안녕하세요. 유니시티 톡톡, 유니시티 톡톡의 짱킴 여러분들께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 아무튼 저번에 이제 첫방을 했잖아요. 첫방을 해서 유튜브에 제가 영상을 올렸습니다. 어, 유니시티 톡톡이라는 영상을 올렸어요. 그랬더니 우와, 완전 대박. 완전 대박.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들어올 줄 알았는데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예, 별로 안 들어왔어요. 예, 한 팔십 명이 이렇게 보시고 가신 것 같아요. 팔십 명 정도가 보시고 가셨는데, 예, 제가 분명히, 예, 구독, 좋아요, 초보자들은 구독, 좋아요를 이렇게 좀 눌러달라고 했더니 아홉 명, 예, 아홉 명만, 예, 딸랑, 예, 딸랑 아홉 분만, 예, 아홉 분만, 예, 구독을 눌러주셨습니다. 예, 아무튼 간에 그 아홉 분은요, 평생 건강하게, 평생, 예, 부자로만 살고, 예, 정말 행복하게만 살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그 아홉 분만, 아홉 분만. 예. 자, 아무튼 지간에 제가 이제는 오늘로서 이제 두 번째 방송을 하는데, 첫 방 때 제가 이제는 막 몸도 안 좋고 하니까는 제가, 예, 유니시티라는 거를 여러분들도 모르고 저도 모르잖아요. 예, 다 몰라. 초보자야. 초보자야. 그래서 초보자분들만 함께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은 다 칠십, 팔십 명이 보고 갔는데, 아, 아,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저는요, 예, 현재 제가 하고 있는 유튜버 채널이 있습니다. 짱보구티비라고, 짱보구티비. 예, 십구만 명, 예, 십구만 명, 예, 십구만 명이에요. 예, 열아홉 명이 아니라 십구만 명 <laughs> 유저가 있는 짱보구티비. 예, 짱보구티비 연예인들 삥 뜯고 다니는 그런 채널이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그 채널, 그 채널을 놔두고, 예, 다시, 다시 초보자 <laughs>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유니시티 톡톡이라는 채널을 만든 거예요. 예, 내가 만약에 거기 들어가서 십구만 명 있는데 들어가서, 예, 상식도 없고 초보자인데 유니시티에 대해서 잘못 얘기했다가 욕을 엄청나게 먹을 수도 있잖아요. 예, 여기는 이제 초보자들끼리니까 서로 모르니까 실수도 할 수 있고 막 하니까 이 채널을 다시, 예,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함께 하기로 했는데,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제가 이제 몸이 안 좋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안 좋은 분들도 계실 테고, 예, 그리고, 예, 혹시나 관심 있는 분들도 계실 테고, 초보자분들, 예, 그런 분들, 오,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임상실험을 혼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다라고 <laughs> 저번 방송에 했는데, 이걸 한 사 일 동안 먹었어요. 사 일 동안. 사 일 동안 먹기 시작했는데, 어, 그냥 기분이 그냥 좋아져. 그리고 제가 혈압이 많이 높아서 그런지, 예, 지금은 막 백사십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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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사십, 백오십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아직까지 정상적인, 예, 수치의 혈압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예, 제가 이걸 복용하면서, 어, 먹어가면서 약간, 오, 힘이 쭉 빠졌어. 힘이 쭉 빠져가지고, 예, 움직이기도 싫고 했던 그게 텐션이 좀 올라가기 시작한 거예요. 약을 먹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저는, 예, 이걸 혹시 먹으면서, 어, 기분적으로, 마음적으로, 예, 약간, 예, 좀 의지를 한다고 해야 되나?
예, 그런 생각도 갖고, 어, 좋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예, 몸도 조금 이렇게, 조금 이렇게 텐션이 좀 올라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 이거는 혼자, 혼자 먹는 것보다, <laughs> 혼자 먹는 것보다 혼자 임상 실험을 하는 게 너무 여러분들한테 미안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확인해 보니까, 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바이오스 라이프 C 플러스처럼 이렇게, 이렇게 완제품 있잖아요. 예, 케이스에 들어있는 거, 예, 박스에 들어있는 거, 그리고 예, 우리 오메가쓰리, 예, 오메가쓰리 라이프 리졸브, 예, 예, 오메가 라이프 쓰리 리졸브 이런 거, 예, 그리고 예, 클로로파워, 예, 클로로파워 이게 전부 다 이렇게 완제품만, 예, 홍보를 하더라고요. 어, 안에 내용물이 뭔지, 뭔지 몰라. 예, 아무튼지 간에 그냥 이 박스채로, 예, 여러분들 이렇게 홍보만 했지, 여기 뭐 실물을 본 게 없어요. 유튜브를 계속 찾아봤는데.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 어차피 초보자니까, 예, 일단은, 예, 미안하지만 저 혼자 먼저, 예, 일단은 이렇게 먹기 시작했나 했는데, 어, 임상실험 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 혼자 욕심내서, 예, 예, 이 좋은 제품 혼자만 먹는다 이게 아니라 <laughs> 여러분들은, 예, 제가 먹은 다음에 좀 좋아지면은, 예, 드셔라 이렇게 얘기하려고 했는데, 아, 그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여러분들께, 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제가 이 바이오스 라이프 C 플러스, 예, 이거, 예, 바이오스 라이프, 예, C 플러스, 예, 이거를 처음에 딱 깠는데 깜짝 놀랐잖아요. 깜짝. 이거, 예, 깜짝 놀랐습니다. 왜 깜짝 놀랐냐면은 일단은, 예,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 계실까봐 제가 보여드릴게요. 접해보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일단 딱 까서, 어, 딱 이렇게 안에를 내용물 봐. 분말이야. 어, 가루, 가루. 어, 냄새는 무슨 비타민 옛날에 한번 뭐 먹어, 먹어봤던 그 비타민 냄새? 음, 약간 이렇게 비타민 C 냄새도 나고 뭔가 이렇게 먹어봤었던 냄새야. 냄새 자체가 익숙해요. 익숙한 냄새인데 제가 뭐 약이나 영양제를 잘 먹질 않아봐서, 예, 잘 몰라. 근데 그래도 언젠가 먹어봤던 그 익숙한 냄새인데 웃긴 건 뭐냐면 안에를 딱 보면은 가루가 하얘. 어, 가루가 약간 하얘요. 예, 하얀 색깔이야. 백색깔. 예, 하얀 색깔인데 제가, 예, 이걸 갖다가 일단은, 예, 그날, 어휴, 잘 따지지도 않네 이게. 예, 예. 자, 이거, 예, 여기, 예, 에다가 이 가루약을 넣습니다. 넣습니다. 예. 하얘. 하얘. 하얘, 하얗습니다. 하얘. 그죠? 예, 하얘. 근데 약간, 약간 그 노리끼리한, 아, 노란색은 아니에요. 약간 누리끼리한, 누리끼리한 색깔이 약간 보이면서 하얘. 분말이야. 그래서 이걸 갖다가 한번 그래도 먹어봐야지 라고 해서, 예, 물을 또 따겠습니다. 예, 물에다가 타봤어요. 예, 어차피 물에서 흔들어서 먹어야 된다고 하니까. 그래서 물을 딱 붓는데, 오, 보이세요?
보이세요? 우와, 하얀색 가루가 갑자기 오렌지 색깔 비슷하게 약간 노래집니다. 노래져요. 노래진 걸 갖다가 어차피 이제 제가 이제 건강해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정성을 다해서 <laughs> 어, 진짜 예, 어차피 내가 먹을 거니까 어, 남이 먹을 게 아니잖아. 어차피 내가 먹을 거니까 정성을 다해서 제가 예, 쉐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건강해져라. 어, 건강해져라. 건강해져라. 자, 자, 건강해져라. 자, 자, 건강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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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조금만 흔들면은 와, 분말이 다 녹아. 오, 희한하네요. 이거 찬물입니다. 찬물. 차가운 물로 흔들어도 금방 녹아. 오, 입자가 되게 고운가 봐요. 예, 금방 다 녹아. 그런데 웃긴 거는 완전 완전 오렌지 주스 색깔이야. 오렌지 주스 색깔. 그쵸? 예, 오렌지 주스 색깔. 야, 일단 그러면은 맛을 보면은 그 오렌지 주스 맛이 날까요? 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좀 더 예, 건강해져라, 건강해져라, 건강해져라. 좀 더 흔든 다음에, 왜냐면 내 몸으로 들어갈 거니까, 예, 좀 맛있게, 예, 건강해질 것 같습니다. 오, 그래서 냄새를 한번 맡아볼게요. 예. 오! 가루 냄새랑 똑같아. <laughs> 그냥, 예, 약간, 어, 비타민 C 냄새가 좀 나는 것 같고, 어디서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laughs> 제가 설명을 못 해드려요. 진짜 성질 급하신 분들은 일단은 회원가입 한 다음에 구입을 해서 사서 한번 드셔보세요. 어, 비타민이나 이런 거 많이 먹어보신 분들은 알 거야. 금방. 나는 모르겠어. 근데 약간, 음, 건강한 맛일 것 같아. 건강한 맛. 어, 좋아, 좋아. 냄새는 합격. 냄새는 진짜 하트입니다. 하트. 예, 하트 열 개. 괜찮습니다. 어우, 좋아요. 예, 자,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게 뭔 맛이지? 계속 사 일 동안 먹었는데 어디서 먹어봤어요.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아, 희한해. 지금 사 일 동안 먹고 있는데, 하루에 두 번. 예, 하루에 두 번. 하루에 두 번 먹고 있는데, 아침, 저녁으로. 어, 근데 먹어봤는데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요. 또 먹어볼게요. 아. 입 넘김도 괜찮아. 좋아. 부드럽게 넘어가고, 맛없지는 않아. <laughs> 일단은 맛 없지도 않고 약간 건강해지는 맛인데, 아, 이거 무슨 말로 표현을 해드려야 되는데, 아, 내가 평상시에 영양제를 좀 많이 먹고 할걸. 어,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좋아. 어. <laughs> 이거 남기면 안 돼. <laughs> 남기면 큰일 나요. 예. 왜? 내 몸에 들어가서 나를 건강하게 만들어줄 거니까. 자, 다 먹겠습니다.
아, 음. 그렇다고 해서 비타민씨처럼 엄청 시지도 않아, 시지도 않아. 여기에 보면은 뭐 상당히 많은 게 들어있잖아요. 예, 하나하나 매일같이 하나하나 제가 뭐 파헤쳐서 알려드리겠지만은 여기에는 뭐, 어, 보통 뭐 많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닙니다. 몸에 좋다는 게 다 들어있어요. 일단은 목 넘김이 편하고 먹을 때, 예, 보기에도 좋아. 오렌지 같은 색깔. 예, 그건 많이 익숙하니까. 그리고 목 넘김도 상당히 좋고 괜찮아요. 먹고 나면은 약간 건강해지는 맛. 나 혼자 먹기 좀 아까운 맛. <laughs> 예. 아무튼 궁금증이 너무 많고 의심병이 너무 많으신 분, 많으신 분, 많으신 분은 어우 너무 맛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말을 더듬네. 아무튼 너무 먹고 싶은 분들, 궁금하신 분들, 막 이런 분들은 예, 혹시나 먼저 회원 가입을 한 다음에 예, 구입을 하시면 되고요. 회원 가입하는 거는 저도 잘 몰라. 저도 잘 몰라요. 예, 저도 이제 할 거야. 음, 저도 이제 할 거야. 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리 찾아봐도 유니시티에서 나온 제품이 나쁘다는 소리는 하나도 없어. 하나도 없어. 일단 하나도 없고, 일단은 제가 먹어봤는데도 그다지 나쁜 것 같지가 않아. 너무 좋아. 음, 너무 좋아요. 예, 그래서 혹시나 미리 궁금하신 분, 저랑 같이 함께 임상실험이라도 해보실 분, 예, 그런 분들은 예, 회원 가입을 해서 일단 먼저 구입을 하시고, 그리고 의심병 많은 분들 있잖아요. 저처럼. 예, 저처럼 의심병 많은 분들은 제가 계속 먹어보는 걸 확인한 다음에 진짜 오 따봉 어우 좋아요 그러면은 그때 예, 여러분들도 함께 구입을 하셔서 예, 드시는 걸로 하고, 예, 제가 이것만 먹으면 안 돼요. 예, 이것만 먹으면 안 됩니다. 바이오스 라이프 C 플러스만 먹어도 좋아요. 고지혈증, 그리고 뭐 혈압, 그 당뇨 뭐 이런 거 다. 왜냐면 혈관, 혈관에 우리 몸에 있는 혈관, 우리 혈관 쭉쭉 피잖아요. 다 하나씩 하나씩 일일이 다 피면은 지구 두 바퀴 반을 돈다잖아요. 오, 그 많은 혈관을 건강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준다고 하니까 일단 믿고, 예, 저도 의심병 되게 많지만 일단은 믿어보고, 예, 지금 현재 예, 복용을 해봤습니다. 계속해서 세 일 동안. 그리고 이것만 먹으면 안 돼. 어, 이거 오, 중요하죠. 중요해요. 예, 클로로파워, 클로로파워, 예, 클로로파워, 예, 클로로파워. 이거는 아침, 점심, 저녁으로 두 알씩 먹습니다. 예, 아침, 점심, 저녁 두 알씩 먹는데, 자, 이거 뭐 케이스만 봤지 알맹이는 어떻게 생겼는지, 왜 너무 큰 알맹이면은 뭐 먹기 불편하신 분도 계시고 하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한번 하나를 볼게요. 오! 이거, 오! 클로로파워. 어, 오, 요만해. 요만해요. 예, 요만합니다. 요만해요. 이거, 예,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약 먹는 것도 싫어서 넘김이 어, 쉽지 않아요. 음, 그것도 잘 먹어보는 사람들만 꿀꺽꿀꺽 잘 먹지, 예, 저는 이제는 잘 안 먹어봐서. 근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가지고.
오! 없어졌어. 어, 속락 먹었어요. 오! 왜냐면 두껍지가 않아. 얇아서 살짝 길긴 한데, 오, 그냥 대고서 그냥 뭘 한 모금 딱 넣었더니 그냥 없어졌어. 아, 어디 갔지? 아, 예, 예. 건강해지러 위를 통해서 이제 장으로 막 이렇게 내려가겠죠. 예, 그리고 뭐 혈관이나 뭐 이런 쪽으로 갔다가 지가 알아서, 예, 모르겠어요. 안 보이니까 몰라. 아무튼 그냥 기분은 좋아. 어우, 건강한 게 들어갔구나. 이렇게 생각하니까 기분은 너무 좋습니다. 짱킴도. 자, 그러면 이, 어우, 어, 너, 너는 나를 잘 맞는 것 같아. <laughs> 예, 예. 클로로파워, 예. 스피루리나, 예, 스피루리나, 예, 클로로파워, 예, 어우. 너는 일단은, 일단은, 일단은 얘는 나한테, 나한테 맞는 것 같아. 잘 먹, 너, 너 나한테 잘, 너 나 잘 만났다, 진짜. 와. 아무튼 이것만 먹어서 되는 게 아니야. 이것만, 예. 그리고 <laughs> 또 하나, 또 하나. 오. 같이 먹어야지, 예. 좀 더 좋은 효과가 난다니까. 예, <laughs> 나는 잘 몰라. 일단 임상 실험 중이기 때문에, 예, 짱킴은 잘 모릅니다. 자, 여러분들, 예, 그때 첫 방송에도 얘기했다시피 오메가 라이프 쓰리 리졸브, 예, 오메가 쓰리 라, 오메가 라이프 쓰리 리졸브, 예, 이거, 예. 그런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이 오메가라는 거 자체가 잘못 먹으면 비린내가 난대. 비린내. 어, 비릿비릿한 냄새. 그런 맛이 느껴진대. 그래서 이거를 못 먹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안 먹어봐서 처음도. 예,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이거요, 솔직히 선물을 되게 많이 받았습니다. 예, 우리 거 말고, 예, 이 제품 말고 다른 오메가쓰리 많이 선물을 받았지만 제가 영양제를 잘 안 먹기 때문에 다 버렸어요. 이런 건 상하잖아요, 금방. 그래서 다 버렸습니다. 다 버리고, 예, 지금 현재 저도 이제는, 예, 먹은 지 사 일 됐어요. 그 사 일 동안 계속 목 넘김을 했는데 뭐 비릿하고 이런 걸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약간 트름할 때 혹시 비릿한 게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근데 한 번도 없었어요. 사 일 동안 아직까지는. 그리고 목 넘기도 굉장히, 굉장히, 굉장히 좋고, 예, 이 오메가쓰리는 어떻게 생겼냐면은, 어, 동그랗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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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랗게 조그만하게, 예, 오메가쓰리. 예, 전 처음 봤었어요, 이거. 아, 오메가가 이렇게 생겼구나라는 거 처음 봤는데, 아무튼 오메가, 우리, 예, 오메가 라이프 쓰리 리졸브, 예, 오메가 쓰리 라이프, 이것도 한번 내가 먹어볼게요. 말도 막 잘 안 나와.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자, 제가 그냥 더듬는데, 원래 제가 이렇게 많이 더듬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예, 혈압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흥분해서 그럴 수도 있어. 오우, 이거 먹어보니까, 예, 약간 텐션이 up돼. 힘이 좀 나는 것 같고, 기분 문제겠지만, 예, 기분 문제겠지만 일단 힘이 좀 나는 것 같고, 예, 모르겠어요. 예, 음, 이거 넣었습니다. 예, 넣었는데 비릿한 맛 안 나요. 삼켜보겠습니다.
없어졌어. 오, 오, 오! 그냥 떼굴떼굴떼굴 들어갔어. 오, 건강해지는 맛. 이야. 그리고 비린 맛이 하나도 안 나요. 약간 비릿비릿한 맛이 나는 그런 것도 있다고 하는데, 에, 이 제품은 비린 맛이 아예 안 나는 것 같습니다. 와, 괜찮은데? 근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예. 아까우니까. 예, 아까우니까. 예. 이거는 하루에 두 번. 예, 아침, 저녁으로 예, 하루에 두 번만 먹으면 돼요. 그래서 예, 이렇게 예, 바이오 라이프 플러스, 예, 이거는 예, 진짜 하루에 두 번, 얘랑 같이 두 번, 예, 두 번, 예, 그리고 얘는 예, 하루에 세 번 이렇게 먹으면 되겠습니다. 예, 이거는 두 알씩 두 알씩 먹고, 예, 요거는 한 포씩. 예, 혹시나 예, 두 포 먹어서 건강해질 것 같아서 두 포 타셔서 예, 두 포를 타서 드시는 분은 난 모르지. 예, 거기까지는 내가 임상실험을 안 해봤으니까 예, 그거는 본인들의 마음이고, 일단은 예, 한 포씩 두 번 먹으라고 하니까 예, 제가 한번 예, 복용을 해봤고요. 진짜 모르겠어요. 뭐 모든 거는 모든 거는 예, 사람의 마음에 따라서 변한다고 하잖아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죠? 예. 옛날에 저는 어떤 스타일의 그 영양제를 <laughs> 먹었냐면은, 제가 만약에 가다가 고기가 땡겨. 오, 그러면은 내가 단백질이 부족하구나 해서 고기만 먹-, 먹어요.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어, 비타민씨가 좀 모자란 것 같은데 그러면은 과일 겁나 때려 먹어요. 촉촉촉촉촉. 예. 그리고서 다 됐다고 생각을 해. 근데 이 유니시티를 조금 이렇게 제가 이제 접해보면서 예, 조금 이렇게 많이 보니까 이 건강이라는 거, 몸에서 필요한 거는요, 다 틀리더라고요. 사람마다도 틀리고 어떤 영양소가 필요한지도 다 틀리고, 예, 뭐든지 다 틀리더라고요. 예, 어떤 사람은 뭐가 좋고 어떤 사람은 뭐가 나쁘고 어떤 사람은 뭐가 좋고 어떤 사람은 뭐가 나쁘고 다 틀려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기능성 그리고 보조, 그리고 약이 있잖아요. 약은 그냥 한 군데, 혈압약이면 한 군데 혈압만 팍 팍 해서 혈압을 탁 내리게 만드는 게 혈압약이잖아요. 근데 부작용이 있대요. 부작용. 어, 간이 안 좋아지거나 콩팥이 안 좋아지거나 할 수 있는 부작용. 그게 약이잖아. 어, 그 약이라는 거는 내가 어디가 아프면 거기 중심으로 팍 팍 해서 걔네들 다 없애. 근데 중요한 거는 걔를 없애면서 다른 게 더 나빠질 수도 있어. 겁나잖아요. 예. 보조식품 있잖아요. 그냥 뭐 마트나 뭐 이런 데서 아무 데서나 그냥 사 먹을 수 있는 보조 어, 영양제. 예, 그거는 그냥 뭐가 필요한지 몰라도 그냥 먹는 거야. 그냥, 그냥 뭐 내가 뭐 어디에 뭐가 뭐 필요한지 뭐 비타민 C 막 먹고 하면 그냥 좋다고 하니까 먹는 거고. 예, 저희 딱 보니까 이거 다 기능식품이에요. 기능식품은 뭐냐면 그냥 어디가 안 좋았을 때 함께 복용을 막 하면, 함께 복용을 막 하면 조금 좋아지는 게 입증이 된 거야. 임상실험으로. 말 혈압이다, 고지혈증이다, 뭐 혈관계다. 그러면 그거 안 좋은 사람들, 뭐 초보자니까 <laughs> 뭐 이렇게 용어는 못 쓰겠어요. 너무 어려워. 그러니까 초보자니까. 근데 혈관이 안 좋고, 뭐 혈관이 막히고, 뭐, 뭐 콜레스테롤도 좋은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이 있는데, 예, 나쁜 콜레스테롤은 조금 이렇게 내려가게 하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좀 올라가게 하고 해서 건강하게 만드는 기능, 기능, 기능을 해요. 그 기능을. 그 기능을 보조하는 게 아니야. 그 기능을 해. 임상실험까지 다 해야지만이 그 기능을 해. 아시겠죠? 비타민 C 뭐 시중에서 파는 거는 그냥 비타민 C 먹으면 좋다. 어, 좋아. 그래서 그냥 누구나 먹게. 막 먹게. 근데 이거는 약은 아니지만 어디에 필요한 요소를 파파파파 파파파파파 해서 그냥 어 기능을 갖다가 회복시켜 줄 수 있는 만큼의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잘은 모르겠어. 더 공부해야 돼. 아무튼 오늘 에, 저 유니시티 톡톡, 예, 우리 초보자 여러분들, 예, 저도 초보, 여러분들도 초보, 저는 완전 초보, 여러분들도 초보, 예, 아무 초보자들끼리 <laughs> 그냥 뭐 서로 이렇게 의논하면서 먹어보면서 한번 계속해서 꾸려나갈 건데, 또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또 한번 얘기할게요. 끝까지 보세요. 끝까지 보고, 끝까지 보고 구독, 좋아요, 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나는 몰라요. 뭘 제가 이걸 갖다 많이 뭐 복용을 하고 무슨 영양제를 많이 먹어보고 양약 같은 걸 많이 먹어보고 막 했으면은, 예, 그냥 제가 아, 알아서 다 하겠는데 나도 잘 모르겠어. 뭘 어떻게 파헤쳐 나가야 될지 잘 모르겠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거기 댓글, 댓글에다가 뭐 좀 알려주세요, 유니시티에 대해서 뭐 좀 알려주세요 라고 하면은 제가 그거에 대해서는 공부를 할 수 있다니까. 뭘 공부해야 될지 나도 모르겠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누르신 다음에 댓글도 꼭 남겨주시고, 예, 꼭 함께, 예, 끝까지, 예, 유니시티가 얼마나 좋고 여기서 나오는 제품들이 얼마나 몸에 괜찮은지 한번 같이 파헤쳐 나가 봅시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다음에 다시 만났을 때는, 아, 나 모르겠어. 뭘 알려드려야 되고 나도 모르니까. 어, 나도 모르니까 <laughs> 오죽하면은 이게 <laughs> 어떻게 생겼는지 그걸 갖고서. 근데, 어, 근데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어, 몸은 그냥 기분상인지 모르겠지만 진짜 좋아진 것 같은, 예, 좋아지려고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으니까, 어, 마음이 편해. 그리고 몸에 힘이 나. 어, 그거는 사실입니다. 농담 아니에요. 진짜 뭐 내가 거짓말하는 것 같으면은 여러분들도 회원 가입해서 사서 드셔보세요. 진짜 농담 아니에요. 예, 이건 거짓말이 아니고, 일단은 제가 계속해서 먹어보고 정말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는 네, 여러분들께 진짜 그거는 알려드릴 걸 약속을 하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유니시티 톡톡, 유니시티 톡톡, <laughs> 네, 톡톡, 예, 우리 짱킴하고 예, 끝까지 한번 초보자들 끝까지 한번 나가보고, 그리고 지금 이제 이렇게 보니까 뭐 네트워크, 네트워크가 어떻게 되는지를 딱 봤는데 다른 데보다는 일단은 어 좋아. 그리고 여기 네트워크를 함께 참여하시는 분들은 그냥 먼저 시작했던, 늦게 시작했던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가져갈 수 있게끔 그렇게 구조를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어, 뭐 다른 데처럼 뭐 오른쪽 왼쪽 해가지고서 무슨 뭐 피라미드처럼 삼각형이 돼야지 얼마가 올라오고 이게 아니야. 내가 한 만큼, 내가 소개해서 그분들이 건강해진 만큼 그만큼 올라오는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 그럼 얼마나 좋아. 오, 진짜 좋잖아요. 내 몸도 건강해지고 내 지인들도 몸 건강해지고, 오, 그리고 돈도 벌고. 아이고, 최고인 것 같아요. 최고. 일단 잘 몰라서 정확하게 얘기는 안 하고 더 공부 많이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유니시티 톡톡, 예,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예, 알림 설정, 예, 꼭 해주시고요. 예, 저는 네, 잠시 이제 물러나갔다가 또 무슨 생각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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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 제가 이거 말고 또 하는 일이 많잖아. 어, 그러니까 고민 고민 생각해서 궁금한 거 혹시 찾아내면은 예, 다시 방송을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니시티 톡톡, 예, 유니시티 톡톡이에요. 유니시티 톡톡, 유니시티 톡톡 짱킴, 예, 짱킴입니다. 짱킴. 예, 잊지 마시고 예, 계속해서 구독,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다음 만나는 걸로 약속하면서 저 짱킴은 여기서 물러갈까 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